이렇게 이제 먹는 모습을 보여주라고. 어?
맛있게 먹어보세요. 옥성 새마을 식당. 어우, 진짜 맛있게 먹네. 수육. 담백한 수육.
맛있네.
운치 넘치는 수육. 새마을 식당. 정식 수육 식사일체. 저거 봐. 캐릭터도 있네. 우리 어릴 때 보던 만화집에, 그지? 그런 캐릭터. 만화빵 해도 되겠다. 만화와 식사.
아, 맛있네.
자, 엄지척 한번 더요. 좋았습니다. 그 비법이 뭔지요? 비법.
비쌌냐?
예.
<laughs> 알려주면 안 되지.
여기는 다 농사 짓는 걸로.
네.
예, 참기름이고 뭐고 다 농사 짓는 걸로.
안 그래도 값도 이거 경제적이고 너무 맛있습니다.
네.
또 저 아가씨도 이쁘고.
<laughs>
아버지 여기 저 옥성의 그 대박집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차림표는 정식 청국장 묵밥, 도리치기, 김치찌개, 양념구이, 소금구이, 공깃밥, 예. 다 술안주고 맛있는 것들이네요. 예. 알겠습니다. 나중에 그러면 여기 예약을 하고 오면은 좀 더 맛있게 많이 준비해 주죠.
예, 알겠습니다.
예, 구미 시민들에게 많이 홍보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